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토요 새벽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토요 새벽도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 일여전도회로 기도회를 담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의 삶에 늘 기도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이고 또 습한 장마가 계속됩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주를 영화롭게 하는 삶을 멈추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77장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하나님이 창조하신 꽃들이 아름다워 들길 따라 핀 꽃들도 하나님을 찬양하네. 맑은 향기를 고운 노래를 온 천지에 날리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꽃들처럼 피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수목이 아름다워 숲속에서 자란 나무 하나님께 감사하네. 곧은 가지를 푸른 희망을 하늘 높이 뻗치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나무처럼 곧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강들이 아름다워 돌무덤과 가시밭길 가로질러 흘러가네. 깊은 바다로 넓은 바다로 쉬지 않고 흐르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강물처럼 깊게 하소서. 3절 다시 한번. 깊은 바다로 넓은 바다로 쉬지 않고 흐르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강물처럼 깊게 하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별들이 아름다워 밤하늘을 수놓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네. 천천히 빛이 되어라 어둠 밝혀라 주의 말씀 따르네. 아버지여 우리 믿음 별들처럼 밝게 하소서. 오늘 돌발 퀴즈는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서 찾으십시오. 박해를 많이 받는 자들, 박해가 유독 심하게 되는 대상들, 그들은 누구일까요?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 잘 안 믿는 사람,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뭐하게 살고자 하는 자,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박해를 더 많이 받고 고난과 어려움도 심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17절 말씀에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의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금요일에 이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섰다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와 자신의 명분을 비천하게 저버린 데서 야기된 이 참 어려움, 이런 것에 대하여 이 말씀을 덧붙이고 있는데요. 교회가 그들의 임무를 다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때문에 복음이 전혀 손해를 입지 않은 것으로 결과가 나타났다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참 교회가 의무를 다하지 못해서 서운하기도 하고, 또 절대적인 진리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좀 비겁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그것이 자기에게만 손해가 온 것이지 복음 전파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는 크게 만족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집중적으로 고초를 당하고 있는 자신에게 어쩌면 집중적으로 하늘의 힘이 더 쏟아지고 있다. 이게 비례하고 있다. 고통과 큰 힘이 비례하고 있다라는 것을 점점 점점 힘이 빠지지 않고 느끼고 있는 그런 신앙의 감동을 주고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분하여 다른 곳으로부터 도움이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바울의 마음에 감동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이 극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그런 위기에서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는 점, 자기가 용맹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담대해졌다, 그런 말씀이죠. 바울은 하나님의 손이 자기를 저지했다는 점을 인정하고 있는데 성령의 내적인 은혜가 그에게 마치 방패와 같아가지고 모든 공격으로부터 그를 보호하고 있다, 충분히 보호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다른 부수적인 것은 아무 이유가 못 되는 거죠. 다만 자신으로 말미암아 전도의 말씀이 세계 속으로 전파된 일에 대해서 매우 소중하게 여기고 있죠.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에 듣게 하려 하심이, 특별히 그에게 위임되었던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의 그 직무를 다했다, 직분을 다했다 하는 만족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죠. 그리고 위로가 찾아온 것입니다. 온 세상이 그를 상대로 그냥 크게 일어나서 자기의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그와 비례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인정이 오히려 그에게 많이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사실 앞에서 그는 전혀 도움을 받지 못한다 동요하지 않는 용기를 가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사도직이 그리스도에게서 왔다는 점을 깨닫고 그 일에 평생의 실천을 해왔다 하는 이런 마음의 만족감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제 그는 확장한 형식으로 주께서 그처럼 경이적으로 자기를 도왔다는 점을 모든 이방인으로 듣게 하려 함이니라는 표현으로서 하였습니다. 이 점을 통해서 자신에게 주신 주님의 소명, 그것을 이루게 한 것에 대한 기쁨이 충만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직접적인 참 사자를 만났다, 그런 표현이기보다는 포괄적으로 일반적인 위험을 사자라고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겠죠. 다시 말해서 이것은 이글이글 타는 불에서 죽음의 입으로부터 건짐을 받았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바울은 그 위험이 얼마나 컸던지 그걸 참 무서운 맹수의 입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경이적인 도움이 없이는 그것이 나를 당장의 죽음으로 삼켜버렸을 것이다. 이렇게 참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지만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러한 동일한 도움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하는 확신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것은 육신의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두려워서 사단에게 압도되거나 또 옳은 길에서 이탈하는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그런 소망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아야 할 이유는 우리 몸의 안전이 아니겠지. 온갖 시련을 딛고 일어서고 그 결과 우리의 몸이 깨끗함을 입고 또 악한 것에서 더럽힘을 당하지 아니하는 그런 삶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차라리 100번 죽는 것보다 더 나은 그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삶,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면서 그 천당에서의 삶을 더 쉽게 획득할 수 있는 담대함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지옥에서 멸할 수 있다는 것은 천당에서 영원히 산다는 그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죠. 네. 그래서 이 문맥의 마지막 부분에 이런 말씀이 따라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은 자는 얻으리라. 예수님은 친히 육신적인 두려움, 죽음의 두려움에 대처하는 방법으로서 이 비결을 알려주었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자들이 이런 죽음에 따르는 위험성을 느끼지 못하고 쉽게 따르는 것을 철저히 경계하며 인식을 시킵니다. 나를 따르는 것은 죽음이 따라온다. 자기 십자가를 질 마음이 없이 즉흥적으로 따르는 자들은 다 결과적으로 변절자가 되고 말죠. 그러므로 바울처럼 죽음에 직면한 자의 용기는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는 이 사실을 이 말씀에서 발견하면서 바울에게 참 이런 용기가 일어나는 그것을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에 참 확고히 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셔서 나를 보호하고 지키시고 마음의 서운함과 외로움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은혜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입고 용기를 얻는 한 신앙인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생명의 구원, 그것이 그의 만족과 보람이 아니라 자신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전파된 복음에 대한 하나님의 인정을 가장 큰 위로로서 받고 있는 바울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참 감동을 느낍니까? 유무형의 위험들이 마치 사자의 입처럼 그를 삼키려고 할 때 그에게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다시 한번 힘을 얻으며 육신의 생명보다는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할 수 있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경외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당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따라가는 사명자의 모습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십자가 질 마음이 없이 그렇게 우리 주님을 따라가다가 낭패를 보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굳은 결심 없이 주님 어찌 끝까지 우리가 잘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힘을 주시고 세상으로부터 오는 이 높은 파도와 같은 고난과 박해가 두려워서 그리스도에 대한 경건의 모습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